이천이십 년 특별 새벽 예배 다섯 번째 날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아, 이 일월, 이 추워야 하고 눈이 와야 하는 날에 아, 비가 내리는 그 이상한 그 날씨처럼 아, 여러분의 오늘 한 날 속에서도 어, 이상하다, 왜 이렇게 어, 마음이 기쁘지? 어, 이상하다, 오늘 왜 이렇게 행복하지? 오늘 왜 이렇게 일이 잘 되지? 여러분, 이런 놀라운 기적으로 표현되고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어저께 이제 식사로 올라가는데 어떤 분이 그러세요. 아, 목사님, 그 제목을 달라고 했는데 어, 제목을 어떻게 달아야 할지 아, 모르겠어요. 이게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면서 어, 내려가시더라고요. 어, 그거 안 쓰셔도 됩니다. 어, 제목 안 다셔도 돼요. 빈칸으로 두셔도 됩니다. 근데 빈칸을 보면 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있어요. 반드시 뭔가를 채워야 된다 생각하면 거기다가 그냥 아무거나 쓰셔요. 뭘 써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삼호교회 안철홍 목사 바보 뭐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아무거나 <laughs> 쓰셔도 됩니다. 어, 어, 그거 스트레스 받아야 하면서 내려가셨는데 이분이 에, 아직 이게 스트레스 훈련이 좀 덜 된 거죠. 스트레스 받으면 좋은 거죠, 이제. 어, 예전에는 나쁜 거였는데, 그래서 아, 스트레스 받네, 빈칸을 어떻게 채우라고가 아니라 아, 스트레스 받네, 어, 이야, 이거 또 빈칸 채우는 것 때문에 오늘 또 좋은 일이 일어나겠구만. 어, 여러분, 이렇게 마음을 자꾸 새롭게 하는데 어, 이번 특별 새벽 예배 동안에 하여튼 여기에 총력을 기울여요. 이, 이 십오 일 동안에 이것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가능할 줄로 믿고 도전을 하는 것입니다. 아, 오늘도 그럴 것입니다. 저희 둘째 딸이 어렸을 때 높은 곳에서 뛰어내릴 수 없는 곳에서 갑자기 아빠 나 받아 하면서 그냥 무작정 저에게 뛰어내린 적이 있어요. 제가 깜짝 놀라서 아이를 받긴 받았는데 아이에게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위험하니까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그렇게 말은 했지만 속으로는 제가 얼마나 기쁘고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가 아빠인 저를 이거 완벽하게 신뢰하는구나. 이 높은 곳에서 그냥 뭐 준비됐어? 아빠나 잘 받아야 돼? 뭐 이런 것도 아니라 그냥 뭐 아빠나 받아 하고 그냥 확 뛰어내리고 어떻게 되겠지 하면서 뛰어내리는 그 마음이 제게는 참 행복했습니다. 어, 나를 완전히 신뢰하고 확신하는구나. 어, 여러분, 관계가 어, 이렇게 건강하게 세워지면요, 세상에 이것처럼 행복한 것이 또 없습니다. 세상에 이 관계로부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이 건강하게 세워지면 이 세상에 어떤 고난이든 어떤 환난이든 아무리 와도 소용없어요. 그 못 무너뜨립니다. 어떤 것이든 우리가 감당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 관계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어, 하나님이 언제 기쁘실까요? 자녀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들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데 그냥 백 퍼센트 신뢰할 때, 어, 저희 딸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그냥 무조건, 무작정 하나님 나 받으세요 하면서 그냥 뛰어내리는 거예요. 육신의 아버지는 잘못 받아가지고 다치게 할 수도 있으나 여러분 영적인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무작정 뛰어내리면요, 하나님에게서는 절대로 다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어, 백 퍼센트 안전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믿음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무작정 뛰어내리면 백 퍼센트 안전하다. 이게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오늘, 어, 우리에게 새겨지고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이천이십 년은 무조건 성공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잘 믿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무조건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지만 부활시키시고 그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만물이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그 이름을 부르짖을 때만 구원을 받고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것을 믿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라고 하는 고난과 같은 그런 환경에 놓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무조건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부활의 하나님이시다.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회복시키시고 치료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중심에 나를 놓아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믿는 겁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을 향하여 뛰어내리셔야 됩니다. 앞뒤 가리지 말고 뛰어내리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직장 때려치고 집 다 팔고 가정 버리고, 아니 그렇게까지 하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간들은 특별히 우리 삼호교회 성도님들은 좀 너무 이성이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비 충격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맹신하지 않으려고 무척 애쓰는 사람들이 우리입니다. 맹신하면 안 된다. 어, 정도껏 믿는 거고 남들이 봤을 때 아름답게 믿어야지 남들이 봤을 때 야 저게 뭐야 어, 이러면 안 된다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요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집 팔고 직장 때려치고 가정 버리고 어, 그렇게 하면 어떡하나 걱정 하덜덜덜덜 마십시오. 삼호교회는 그런 교회도 아니고 여러분은 그럴 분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신을 너무 모르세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저는 그런 일은 없으니까. 문제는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완벽하게 신뢰하나, 이거 한번 좀 점검을 해보셔야 됩니다. 예수님 잘 믿는 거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그렇게 형성이 될 때, 그 관계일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막 기뻐하시는, 영광 받으시는 일이 일어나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될 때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기쁨이 그대로 은혜의 모양으로 우리 삶 속에 연쇄적으로 나타나며 이천이십 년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아름답게 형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스트레스의 유익한 점을 좀 살펴볼 텐데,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호르몬 두 개가 분비가 된다고 생각을 우리가 살펴봤죠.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과, 호르몬과 아드레날린이라고 하는 호르몬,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어, 옥시토신, 옥시토신이라고 하는 호르몬입니다. 옥시크린이 아닙니다. 옥시크린은 빨래 끝이고, 옥시토신, 옥시토신. 근데 이거 옥시토신하고 옥시크린하고 좀 억지로 맞춰보려면요, 이렇습니다. 여러분, 빨래 끝하면 빨래가 깨끗하게 회복이 된 거죠. 본래의 모습으로 더럽고 추한 것이 옥시토신, 옥시클린으로 인해서 깨끗하게 회복되는 것처럼 옥시토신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회복시키는 호르몬입니다. 특별히 우리 이 심장 세포를 재생시키고 회복시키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호르몬이 옥시토신이에요. 또 하나 이 옥시토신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관계를 조성하고 회복시키고 좋게 만드는 역할을 이 옥시토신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 간에 악수를 하죠. 따뜻한 손으로, 제가 손이 늘 차서 여러분들에게 죄송한데 하여튼 좀 마음은 따뜻하니까 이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 환영하는 마음으로 악수를 하잖아요. 그 악수하는 순간 옥시토신이 나와요. 이거를 확대시키기 위해서, 이 신뢰감과 관계의 좋은 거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몸에서 이거 좋은 거다 하면서 느끼면서 허그할 때 옥시토신이 확 드러나요. 이것이 언제 가장 분비가 많이 되냐면 엄마가 갓난아이를 젖먹일 때, 이게 막 그냥 막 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관계를 하나님이 강력한 관계로 만들기 위해서 옥시토신을 막 형성시켜요. 그것이 뭐 영원히 있느냐, 그게 아니에요. 이제 사라지겠죠. 근데 그때 그 옥시토신으로 만들어진 관계로 어, 그것이 이제 감정에 쌓여 있고 뇌에 기억이 돼 있고 몸에 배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자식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겁니다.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것이 자식이죠. 그때 하나님이 우리 몸의 호르몬을 통해서, 근데 그 호르몬이 어떤 호르몬? 옥시토신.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옥시토신이 스트레스 받을 때 분비가 됩니다. 야, 이게 정말 놀라운 거예요. 어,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가 흔히 이것이 나쁜 거다 생각하니까 어떻게 이제 빨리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만 관심이 있지, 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몸에서 어, 이런 좋은 호르몬이 나온다고 하는 것을 의식하지 못하니까 이걸 활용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트레스 받을 때는 내 몸에서 지금 옥시토신이 막 분비가 되고 있다. 이때 뭐 해야 돼요? 관계를 잘 형성하고 회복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높은 수준이에요. 이건 어, 쉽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가 기도하니까 우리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오히려 역설적으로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삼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동차가 갑자기 뛰어들 겁니다. <clears throat> 특히 오늘같이 이렇게 뭐 미끄럽고 비가 오고 주위가 산만한 그때에 자동차 끼어들면 스트레스 받죠. 나도 늦었는데 너만 늦었냐. 그 스트레스 확 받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그때 옥시토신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 이건 내가 하나님이 옥시토신을 주시는 기회다라고 생각해서, 아, 저 사람이 나보다 더 급한가 보다. 만나지는 못해도 관계가 형성이 되죠. 내가 그 사람에게 신뢰를 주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를 괴롭히려고 그런 게 아니다. 저 사람은 원래 얌체는 아니네. 아닐 거야. 급한 일이 있어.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앞에서 비상등 켜면서 고맙습니다 그러면 나도 비상등 켜면서 아이 뭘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으니까 옥시토신이 나오니까. 근데 우리는 스트레스는 무조건 나쁜 거라고 해요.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오늘 아침에 좀 찜찜했는데 차가 들어와가지고 스트레스 빡 받아가지고 아 오늘도 하루도 뭐 그냥 짜증나겠구만 어, 이러고 스트레스를 나쁘게 반응을 하니까 옥시토신이 나오고 있는데 이 옥시토신을 전혀 활용하지 못하고 이게 관계를 형, 좋게 형성시키는 호르몬인데 이거를 역으로 거꾸로 어, 이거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빵빵 되는 거예요. 보복 운전이 나오는 거죠. 막 가가지고 결국은 앞에 세워다 놓고 삿대질하고 욕 한번 해대고 용기 없는 사람은 빵빵하고 도망가 버리고 막. 어, 이런 일들이 우리, 우리 삶 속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죠. 여러분 식당에서 식사하실 때 일하시는 분들이 실수할 수 있어요. 누구나 실수할 수 있죠. 바지에다가 내 바지에다가 반찬 갖다 놓다가 물컵을 툭 쳐가지고 바지에다 물이 확 젖을 수 있어요. 그럼 스트레스 받죠. 그러니까 자극이 온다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그럼 그때가 옥시토신이 분비가 된다니까요. 그러면 아, 그럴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아우 시원하네요. 아, 근데 오줌 싼 것 같네. 하하하하. 뭐 이러면서 어, 이러면서 넘어가면은 그 사람도 아이고 죄송해요 하면서 뭐 반찬도 좀 더 갖다 주고 그럴 건데, 어? 눈을 어디다 두고 다니냐고 하면서 세탁비 내놓으라고. 물에 젖은 건데 뭘 세탁비가 필요해. 응? 세탁비 내놓으라고. 식사비 오십 퍼센트 디씨 해달라고. 아, 이렇게 진상 부리면 정말 미쳐버리죠. 어, 그러니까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주셨을 때는 어, 하나님이 나를 좋은 사람으로 만들려고 옥시토신을 막 분비시켜 주시는 기회인데 그걸 갖다가 그냥 쌍그리양 오히려 관계를 깨는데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 스트레스는 나쁜 거니까. 이렇게 이 생각에 사로잡혀 있어서요. 우리가 그렇게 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을 살아왔어요. 그래서 이게 바꾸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기회라고 하는 것은 꼭 기억하십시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 교회에서 여러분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나머지 우리 성도님들은 다 봉사하고 헌신하고, 오 층 가면 여러분 다 돈 받고 하는 그분들 오늘 아침에 올라가 보세요. 다 그분들 돈 받은 줄 알았죠? 십만 원씩 안 받아요. 다 오히려 돈을 내요. 막 싸게 하라도 본인 돈 내가지고 막 맛있는 반찬 갖다 놓고 막 그러는 거예요. 주일날도 다 마찬가지, 다 봉사하는 거예요. 근데 올라갔더니 그날따라 또 밥이 모자라고 그러면은 나를 기다리게 한다고. 왜 국에는 고기가 없냐? 나만 왜 차별하냐? 삼호교회가 그렇게 가난하냐? 그러면 안 돼요. 아유, 수고하십니다. 기다렸다 먹으면 더 맛있죠. 배고파서 먹어야 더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기회로 삼아야 되는데 조금만 나에게 자극이 오면 그 옥시토신을 아깝게 관계를 깨는데 사용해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가족끼리 얼마나 편해요. 그러니까 가족 간에 스트레스 받는 거를 제일 못 참아요. 편하니까. 가족 안에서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기면 내 가족을 가장으로서, 어머니로서, 자녀들로서 내 가정의 유대관계를 견고하게 할 수 있는 옥시토신이 나오고 있는 때인데, 아니 그때를 다 망쳐버립니다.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하고 그러면서 관계를 오히려 느슨하게 만드는. 언젠가 아내가 외부에 나갔다 볼일 보고 저녁 늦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급하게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식탁을 준비해놓고 식사하세요. 다 모였어요. 가서 모였는데 아내가 한마디 합니다. 오늘은 은혜로 식사를 하십시오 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반찬이 없다는 거죠. <laughs> 반찬이 없다는 거예요. 어, 내가 오늘 바빠서 못했으니까 오늘 김치 하나로 대충들 다들 먹으라고 그렇게 말할 걸 갖다가 은혜로, 오늘은 은혜로 식사하는 날이다. 그러니까 은혜로 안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김치와 무말라깽이 그거 가지고 그냥 먹으면서도 그곳이 은혜라고, 은혜로 먹으라고 하는 것이 주제가 돼가지고 깔깔대면서 기쁘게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요 앞에 식당이 있는데 부부가 운영합니다. 제가 가서 이제 이렇게 밥을 먹는데 혼자, 혼자 뭐 밥을 먹는데 부부가 티격태격 싸워요. 내가 가만히 이렇게 들어보니까 남편이 이제 제가 좀 늦게 갔는데 한 두 시 좀 넘어서 갔는데 남편이 이제 일 다 끝나고 점심을 먹는데 아내가 앞에 앉아가지고 무슨 말실수야, 무슨 말실수였는지 못, 그건 못 들었어요. 말실수를 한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밥 먹으면서 아내를 앞에, 앞에 앉혀놓고 계속 훈계하는 거야. 사람이 말을 그렇게 어떻게 하냐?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재미, 상처를 주면서 말을 하냐? 말을 좋게 하면 얼마나 좋으냐? 나도 좋고 너도 좋고. 그럼 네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그러는데도 제가 밥을 다 먹을 때까지 계속 훈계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 나중에 아내가 짜증이 나 이제, 아이 그러면 이혼해 잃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막 그러면서 화내니까 와서 앉아봐 하면서 말을 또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면서, 어? 이혼이란 말을 그렇게 쉽게 하는 게 아니야 하면서 또 그러면서 또 다시 또 훈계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굉장히 재미는 있는데 막 짜증이 나가지고 그냥 빨리 먹고 나왔어요. 어, 부인이 무슨 말을 잘못한 것은 틀림없는 것 같아요. 그럼 스트레스 확 받죠. 오늘 그렇지 않아도 점심시간에 무지하게 바빴는데 스트레스 확 받아요. 근데 어, 아내가 무슨 말하니까 스트레스 더 받아요. 그때 뭐가 나오는 거예요? 옥시토신이 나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복이라. 아, 심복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이렇게 사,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데, 아, 대화를 하다 보니까 무엇을 알게 되냐면, 아니 이 오네시모가 세상에 빌레몬, 어, 자기가 전도해서 어, 개척교회 목사로 세워놓은 그 빌레몬의 집에서 일했던 종이었어요. 야, 세상이 이렇게 좁나. 어. 그래서 야, 그래 너? 그럼 너 빌레몬 잘 알겠네. 근데 그때부터 어, 사도 바울이 빌레몬을 안다고 하는 이 소식을 확인하는 부터는 오네시모가 쭈물쭈물 하는 거죠. 말을 못 하는 거예요. 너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봐. 무슨 일 있었지? 아, 얘기해보니까 거기서 돈을 훔쳐가지고 나왔어. 그렇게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 은혜를 배신하면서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 나오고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로마까지 흘러 들어오고 결국은 사기쳐가지고 감옥에 들어왔다가 예수님 만나게 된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면 일단 빌레몬하고 내가의 관계가 우선이죠. 더 좋죠. 요건 차선이잖아요. 오네시모는 차선이에요. 그러면 그럴 거예요. 야, 너 어떻게 빌레몬에게, 빌레몬이 나하고 둘도 없는 친구야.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너 나가면은 반드시 그 돈 갚아라. 그리고 다시 네가 가서 죄송하다 그러고 너 꼭 그렇게 해야 돼. 약속해. 그럴 거야, 아니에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 반면에 자기 안에는 지금 옥시토신이 막 지금 해결해야 돼요. 옥시토신은 관계를 좋게 하는 호르몬이라니까요. 그 사도 바울이 그걸 못 견디고 지금 좋게 해야 된다. 그래서 편지를 쓰는 거예요. 오네시모, 아니, 빌레몬아, 내 옆에 오네시모 있다. 오네, 빌레몬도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근데 가만히 내용을 들어보니까 너 용서해라. 그 빚 갚은 거, 너 저기서 훔쳐간 돈 없는 걸로 해라. 솔직하게 따져보자. 너 나한테 빚이 얼마나 많냐. 내가 그거 안 받을 테니까. 그거는 성경에 그대로 나와요. 좀 치사하게 좀 접근하고 있지만 그래도 뭐 맞는 말이니까. 너 나한테 빚이 얼마나 많냐. 그런데 나 그거 하나도 내가 생각 안 한다. 마찬가지다. 너도 너나 나나 예수 그리스도께 빚이 많은데 그거와 예수님이 신경 안 쓰는 것처럼 너도 이거 잊어라. 주님의 마음을 표현하라고 강권하죠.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급하게 그러는가 하면 옥시토신이 지금 막 나와. 이건 못 견딥니다. 이 사도 바울은 스트레스가 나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천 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어요. 자극받는 순간 하나님이 이건 기회로 삼으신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고통을 당하시죠. 여러분, 고통 당한다는 건 뭐예요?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그 어떤 때보다도 십자가 위에서 옥시토신이 육체를 가지고 계시니까 예수님의 옥시토신이 막 창조주의 몸에서 옥시토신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쁘게 영광스럽게 죄인인 인간과 거룩하신 하나님을 연결을 시킨 겁니다. 어디서? 십자가 위에서. 제가 좀 과장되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옥시 때문이, 옥시토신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건 아니죠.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나는 죄는 없는데 남의 죄를 뒤집어 써가지고 십자가 위에서 죽는데 세상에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시간에 옥시토신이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이 사람과 이분을 연결을 시키는 고리 역할, 그것이 위대한 십자가의 사랑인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이런저런 모양의 억울하고 힘들고 피곤하고 응? 그런 스트레스가 많으시겠지만 그때 옥시토신이 나온다고 하는 걸 기억하시고 그 시간을 활용하여 그 호르몬을 활용하여 여러분의 주변의 관계를 빛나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시고 또 매력 있게 하시고 관계를 통하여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에스비에스에서 한 방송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프로그램이 에스오에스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지금은 안 하는 것 같아요. 한 가정에 갔는데 중풍, 남, 남편이 중풍병에 걸려가지고 지금은 뭐 사지가 꼼짝 못합니다. 그냥 누워만 있어요. 남편이 이제 부인이 이제 먹여줘야만 음식물을 섭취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남편이 삐쩍 말랐어요. 완전히 삐쩍 말랐어요. 근데 이 부인이 남편에게 맨날 설탕물만 먹인 거예요. 설탕물. 밥을 안 먹이고 설탕 타가지고 설탕물만 먹이는. 어, 그러니 그냥 삐쭉 말라가는 거죠. 어, 정말 보기 어려울 정도로. 기자가 물었어요. 아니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이 부인이 하는 말이 나는 남편만 생각하면 화가 치밀어 오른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평생 나에게 한 수모와 학대를 생각하면 설탕물도 아깝다는 거예요. 어, 이런 게 충격적인 말을 하는데 옆에서 남편이 듣고 있다가 뭐라고 하냐면 다 제가 잘못한 거죠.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아내를 이렇게 취급했습니다.
어, 남편이 스트레스가 많았던 모양입니다. 스트레스는 나쁜 것이니까 제거해야 되니까 집에 와서 아내에게 함부로 하는 거예요. 얼마 동안? 평생을. 자기가 그렇게 누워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겠죠. 아내가 이번에 스트레스 받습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갚아요? 설탕물로 갚고 있는 거예요. 비극적인 부부죠. 비극적인 관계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가 오히려 호르몬, 옥시토신 호르몬이 나와서 이거는 관계를 회복할 수 있고 깐깐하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놀랐습니까? 남편이 제가 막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래서 막 힘들게 하다가 집에 갔는데 막 이 스트레스가 막 분출되는데 그때 어, 가정 안에서 관계가 끈끈하면서 그거를 피곤한 것을 회복하게 만들어 놓으신 건데 이 놀라운 장치를 오히려 함부로 하면서 어, 관계를 다 깨는 데 사용하고 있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그런 이유는 스트레스는 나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는 좋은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외부의 자극을 긍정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통로로 삼은 것이 스트레스이니 오늘 한날도 스트레스 받으실 때 여러분 주변에 모든 관계를 여러분의 옥시토신으로 회복시키시고 아름답게 승화시키고 관계를 통하여 기쁨을 누리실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